돌아온다고 하는데요. 비비지 여러분들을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이분들 이제 곧 이틀 뒤면 만나볼 수 있는데요. 먼저 글래디에이터를 찾아주셨어요. 반갑습니다. 자, 왼쪽부터 다 함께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먼저 바라봐 주시겠어요? 왼쪽 아래. 좋습니다. 우리 기자님들과 함께. 아, 하트 좋고요. 네, 팬들도 많습니다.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은하 씨, 신비 씨, 엄지 씨. 와, 좋습니다. 자, 오른쪽도 부탁드리고요. 오른쪽. 이틀 뒤 컴백을 앞두고 있는 타이틀곡이 쉿이거든요. 제가 혹시 예쁜 건 하면 쉿 이렇게 한번 부탁드릴까요? 자, 예쁜 건 비밀. 쉿. 아, 좋습니다. 아, 예쁜 건 비밀이에요. 다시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예쁜 건 비밀. 쉿. 내일 모레 만나고요. <laughs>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쁜 건 비밀. 쉿. 아, 이거 비밀인데요. 7일에 만나뵙도록 하겠고요. 제가 먼저 인터뷰 살짝 만나보겠습니다. 파이팅 메시지 좀 부탁드릴까요?
네, 오늘 또 글래디에이터 저희 비비지가 이렇게 먼저 상영을 해보러 왔는데요. 워낙 또 재밌는 영화라고 저희가 익히 알고 와서 굉장히 기대를 하는 바이고요. 오늘 셋이 재밌게 오랜만에 영화관에서 영화 보고 가겠습니다. 글래디에이터.
네, 비비지 최고야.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자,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에 함께 하시고 있는.